팔 번, 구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구 번, 이십 번. 제목 아리셀 중대재해 참사 추모제 드로잉에 대한 작품 설명. 손바닥 크기의 여덟 개의 그림으로 이루어진 드로잉 시리즈이다. 모두 종이 위에 잉크와 연필로 그려졌으며 아리셀 중대재해 참사 추모제의 장면들이 담겨있다. 팔 번 향과 함께 익명의 영정사진이 놓여져 있다. 근처에는 국화꽃과 플라스틱 촛불이 놓여져 있다. 구 번 두 명의 사람이 서로의 손목에 흰 종이꽃을 묶어주고 있다. 그림은 손목과 종이꽃을 클로즈업하여 그려져 있다. 십일 번 야경을 배경으로 한 무리의 유령들이 피켓을 들고 행진하고 있다. 십이 번 흰 우비를 입은 한 무리의 사람들이 폭우 속에서 합창을 준비하고 있다. 십오 번 위장도급 불법 파견 엄중히 처벌하라라고 씌워진 피켓 위에 흰 리본과 촛불, 열쇠고리가 놓여져 있다. 십육 번 수녀와 스님으로 보이는 사람들 여러 명이서 가로로 길게 늘어진 끈에다가 흰 리본을 묶고 있는 뒷모습. 십구 번 철골이 녹아내린 공장 위에 함께 녹아내린 채로 간신히 붙어있는 아리셀 Cell is Heart라는 간판. 이십 번 흩날리는 흰색 리본들 뒤편으로 보이는 현장 촬영 기록자의 옆모습. 십 번 제목 동짓날 서울역에 대한 작품 설명. 가로 백십 센티미터가량의 대형 유화 작업이다. 그림은 어두운 회색과 연노랑색, 남색이 주로 쓰였다. 그림의 상단에는 서울역의 야경이 흐릿하게 묘사되어 있고 그 아래에는 서울역 계단의 모습이 크게 그려져 있다. 계단 위에는 피켓과 플라스틱 촛불이 줄을 지어 수십 개 놓여져 있고 계단 군데군데 집회 참여자들이 모여있는 실루엣이 그려져 있다. 그림의 왼쪽 위에는 군데군데 조명이 켜져 있고 조명 위에는 헌화를 위한 검은색 가로로 긴 테이블이 작게 묘사되어 있다. 이 그림은 아직 홈리스 추모제를 시작하기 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계단 위에 빈 자리들을 그린 것이다. 십삼 번 제목 손수건에 대한 작품 설명. 한눈에 들어오는 작은 크기의 정사각형 나무 판넬에 잉크로 그려진 작품이다. 누군가의 목에 둘러져 있는 하늘색 손수건이 클로즈업되어 있다. 투명한 선으로 겹겹이 칠해진 손수건 위에는 두어 문장의 중국어와 함께 아리셀, 함께, 희망과 같은 단어가 흐릿하게 적혀져 있다.
십사 번 제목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에 대한 작품 설명. 세로로 긴 직사각형 캔버스에 그려진 유화이다. 아리셀 공장의 창문을 클로즈업하여 그린 그림이다. 녹아내리고 녹슬어 끊어진 창틀의 틈에 하늘색 종이 꽃이 여러 송이 꽂혀져 있다. 창문 너머에는 새카만 어둠만 보인다. 창문 앞으로 스님으로 보이는 안경을 쓴 사람이 지나가고 있다. 십칠 번 제목 리본에 대한 작품 설명. 작은 크기의 캔버스에 잉크로 그려진 그림이다. 아리셀 공장 앞 하얀색 울타리에 묶여있는 하늘색 리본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다. 리본에는 모렴치 화성시는 책임있는 대책을 마련하라, 위험의 이주화와 외주화 중단하라 잊지 않겠습니다와 같은 문장이 적혀져 있다. 십팔 번 제목 합창을 준비하는 사람들에 대한 작품 설명. 가로 백십 센티미터가량의 대형 유화 작업이다. 그림은 채도 낮은 연보라색과 회색, 남색이 주로 쓰였다. 그림 상단에는 비가 쏟아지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그 앞에는 크고 작은 우산을 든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다. 그림의 중앙에는 시위 트럭이 있는데 트럭 위에 있는 방송 기자재들은 흰 비닐이 덮여 있다. 트럭 앞에는 이십 명가량의 하얀 우비를 입은 사람들이 하늘색 악보를 들고 합창을 준비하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다. 우비를 입은 사람들은 얼굴의 묘사가 생략되어 있어 유령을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다. 이 그림은 비 오는 날 서울역에서 열렸던 아리셀 참사 추모제에서 노래를 준비하는 합창단의 모습을 담은 것이다. 이십일 번 제목 고 강태환 씨의 장례식에 대한 작품 설명. 작은 정사각형 모양의 나무 판넬에 잉크로 그려진 그림 장례식장의 벽에 파란색 작업복이 걸려져 있다. 작업복 옆에는 포스트잇이 여러 개 붙어 있고 그 앞에 앉아있는 제각기 다른 나이의 사람들의 머리들이 보인다.